다 같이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 장, 찬송가 이백팔십 장 부르시겠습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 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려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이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세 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매어 내 가리라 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우리 삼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죄와 허물 가운데 우리를 건지시고 또 구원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속에 있는 것이 무언지 보게 하시고 또 그것이 온전치 못한 것들이 발견될 때마다 철두철미 시인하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 사도행전 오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이 오 장은요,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또한 그러니까 심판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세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에게 사랑으로 찾아오시고 사랑으로 함께 해주시죠. 그러나 또한 중요한 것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밸런스가 무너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하나님은 다 사랑이다. 하나님은 뭐 무조건 우리를 그냥 다 구원하신다. 이제 그렇게 갈 수는 없는 거죠. 하나님은 구원하시지만 또한 심판하시고, 하나님은 사랑을 말씀하시지만 또한 공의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뭘 하냐고 성경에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고 하나님 무서워할 줄 모르면요, 우리는 죄의 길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오만한 자리에 앉기 시작을 하는 거죠. 어, 그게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이렇게 사라지기 시작하면서부터예요. 자녀를 키우다가요, 자녀가, 그러니까 부모님은 부모인 거죠. 근데 부모에게 막 대들고 막 함부로 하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언제 그러냐 하면요, 부모님이 안 무서워지기 시작하면 이제 그렇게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마치 친구처럼 여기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부모님이 잘해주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내어서 정성껏 해주니까 그 부모님에 대한 그 어쩌면 두려움, 어쩌면 부모님에 대한 무서움이 이제 없어지기 시작하면 이제 마음대로 하는 거죠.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왜 그래도 부모님은 다 이해해 줄 거, 다 받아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부모는 그렇지가 않죠. 부모가 자녀가 잘못되고 온전치 못한 길로 갈 때마다 그러니까 책망하고 또 징계하기도 하고 아이를 잘 다스리기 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초대교회에 어, 진짜 성령의 역사가 임하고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서로의 물건을 통용하고, 그러니까 가난한 자들이 없어지고 그냥 함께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위하여서 전심을 살아갈 때도요, 그러니까 교회는 다 똑같아요. 온전하고 완전한 교회는 그러니까 한 군데도 없어요. 그 안에도 또 마음이 갈라지기 시작하고 또 죄가 있고 범죄하는 일들이 이렇게 벌어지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은요, 그러니까 완벽함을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그러니까 진실함인 거예요. 진실되게 행하는 거지, 완벽한 교회, 뭐 완벽한 가정, 뭐 그거 이 땅에서 이루라. 완벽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 온전하시며 완벽하신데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진 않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아시죠. 우리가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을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래서 완벽함이 아니라 그러니까 진실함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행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근데 오늘 이 초대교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부부가 있는데요. 어, 자신들의 똑같아요. 다 이제 물건을 팔고 뭐 땅을 팔고 밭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내어놓고 공동체가 함께 나누고 섬기며 사랑하는 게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자신들의 땅을 팔아 이제 교회 공동체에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이렇게 든 거예요. 이거는 참 귀한 마음이죠. 이 얼마나 귀해요. 나의 것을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땅이 이제 손에 팔아서 돈이 손에 들어온 거예요. 돈이 손에 들어오니까 이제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이제 아까운 마음이 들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온전히 이제 드린 것이 아니라 얼마를 이렇게 감추고 이제 베드로 사도 앞에 그것을 가지고 간 것입니다. 어, 돈을 감추는 그 마음, 이제 하나님이 모르실까? 하나님은 다 아시죠. 그러니까 베드로를 통하여서 이미 영감을 주셨고 또 그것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베드로가 그것을 알게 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 삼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선물도 숨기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예, 우리가 보아야 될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겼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위하여 할 때 뭐 처음부터 뭐 이런 마음을 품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그러니까 처음엔 다 하나님 위하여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해요. 근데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중요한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어, 왜냐면은, 왜냐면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요, 뭐가 틈타냐면 사탄이 틈타는 거예요. 이거는 뭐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성령의 역사가 뜨겁게 임하고 하나님의 일을 잘해 나갈 때도요, 그러니까 뭐가 찾아오냐면 사탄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것을 훼방하고 방해하는 영적인 공격들이 늘 찾아오는 거죠. 우리를 쓰러뜨리고자 하는 그 일들은 수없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하냐면요, 우리의 마음을 지켜가야겠죠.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사탄에게 빼앗기지 않고 첫사랑, 첫 하나님이 주셨던 마음을 지켜가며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수 있도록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시작하고 경외함이 없으면 자기 열심으로 하게 되고요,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그 일을 해나가게 되는 거죠. 근데 넘어져도 이상할 게 없는 거예요. 언제든지 사탄을 이길 힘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실 때만이 이겨나갈 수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돈 아까운 마음이 들 수 있겠죠. 그 마음이 드는 것이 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인지라 그것이 들 수 있어요. 그런데 무엇이 문제냐면 그 마음을 하나님께 정직하게 아뢰며 또 그것을 솔직하게 내어드리면 되잖아요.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데 감추는 그 마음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숨기는 거예요. 어, 하나님, 사람은 겉모습을 봐요. 그렇죠. 겉모습을 보고 판단을 해요. 얼마나 어, 헌금을 많이 드리는지, 아니면 얼마나 열심히 있는지, 어, 얼마나 친절한지, 얼마나 성실한지, 이제 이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무엇을 보냐면 성령님은 그 마음의 동기를 보시는 거죠. 어, 누구를 위하여서 어떤 마음으로 그 일을 하고 있는지를 하나님은 보시는 거예요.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이렇게 한데 그 뒤에 사 절 후반부에 뭐가 있냐면요, 바나바가 자신의 밭을 팔아서 어, 사도들 앞에 내어 드린 그 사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바울, 사도 바울을 이렇게 이끌어줬던 그 위로하는 자 바나바예요. 그러니까 교회가요, 그것을 통하여서 위로를 얻고 또 그 바나바를 이렇게 칭찬해요. 인정을 해요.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나서 의도적으로 이 사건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일어난 거죠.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어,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을 위하는 그 마음보다 무엇이 더 컸냐면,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아, 내가 이렇게 하는 거 다 알아주면 좋겠다, 나도 이렇게 할, 한다는 거예요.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훨씬 더 많이 있었던 거예요. 사실 그 마음이 보였다면 하나님 앞에 솔직히 아뢰고, 하나님 저의 마음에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고쳐주시고 제가 진짜 하나님을 위하는 정직한 마음으로 신실한 마음으로 주님 섬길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그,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겠죠. 근데 그거는 어, 마음에도 없는 일인데요. 그거는 다 감추고 하나님을 위하는 것처럼, 믿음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속이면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문제를 삼는 것은요, 그거예요. 왜 너 반밖에 안 갖고 왔어? 어쩌면 뭐 돈을 팔아서 왜 조금밖에 안 갖고 왔어? 왜 전부를 안 갖고 왔어? 이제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감추고 속이는 것이 하나님 앞에 더 문제인 거예요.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요, 나중에 보면은 이중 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감각해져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과 내 삶이 분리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데요, 뭘 하기 시작하냐면요, 아무 서스럼 없이 거짓말하기 시작해요. 거짓말을요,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성령님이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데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어느 땐가 보면요, 그것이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우리가 은밀하게 죄를 지어요. 은밀하게 죄를 지는데 교회에 와서는 눈물 흘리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외식이에요. 그러니까 죄는 또 죄, 죄예요. 가정에 가면은요, 혈기 다 부리고 죄를 죄대로 다 져요. 그런데 교회에 와서는요, 경건한 모습으로 하나님 예배하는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다 괜찮은 것처럼. 근데 이게 뭐가 되냐면 무감각해지는 거죠. 감추며 살아가는 거예요. 결국 성령님을 계시는데 마치 안 계신 것처럼 속이며 살아가는 것은 무엇을 하는 일이에요? 내 자신을 죽이는 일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죽이 언제 뭐 하라고 하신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삶 속에서 뭘 하냐면 내가 내 스스로를 죽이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 절과 오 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땅이 주를 질 땅이 아니며 아무도 내 왕을 할 수가
땅이 주를 질 땅이 아니며 아무도 내 왕좌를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너희는 왕을 사람에게 조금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어찌하여 너희는 내 왕을 주었느냐. 사람에게 조그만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땅을 팔고 엎어져 자니 이 일을 이 사람이 다 크게
아나니아가 땅을 팔고 엎어져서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예, 어찌하여 하나님을 속이느냐? 그러니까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 것이다. 야, 땅이 있을 때도 판 후에도, 그러니까 그게 뭐 너의 땅이잖아. 너의 땅이었는데 하나님이 뭐 그렇게 하라고 한 것도 아닌데 왜 그것을 어, 마음에 없는 일을 해서 그렇게 하나님을 속이고 어, 그 일들을 하느냐. 그리고 나서 혼이 그의 영혼을, 혼이 그를 떠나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아시죠? 그러니까 모르시지 않아요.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까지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과 무엇을 위하여 이 일을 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정말 무엇을 원하실까? 어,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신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예, 하나님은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신다. 그러니까 마음이 깨끗한 자, 마음이 뭐 완벽한 자, 온전한 자라고 하지 않으세요. 어쩌면 상하고 찢기고 죄로 말미암아 얼룩지고 병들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이 고쳐주실 것을 믿고 또 솔직히 그의 앞에 나와 시인하고 회개하며 자복하는 마음으로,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붙잡는 그 자를 하나님은 가까이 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먼저 봐야겠죠. 오늘 내 중심 안에 무엇이 있는가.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라고 한다면요, 우리는 그냥 덮어놓고 감추고 그냥 못 본 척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 해결받아야겠죠. 하나님, 제 마음에 이렇게 솔직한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이것을 행함에 있어서도, 이것들을 해나감에 있어서도요, 하나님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게 부끄러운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감추는 게 더 그런 거겠죠. 하나님은 그것을 나아갈 때 주님이 해결해 주신다. 성령님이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하면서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더 의지하면서요. 그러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솔직하고, 그러니까 하나님, 그게 하나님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러면은 어쨌든 죽었어요. 그 아나니아도 죽고 삽비라도 죽었어요. 어, 그러니까 왜 죽었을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직히 뭐 그냥 봐줄 수도 있는 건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사람은 그냥 죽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 성경에도 보면요, 그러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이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바라. 그러니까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싶다고 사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죽고 싶다고 죽을 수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뭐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왜 그렇게 하셨는지. 근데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 뭐 너무하시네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봐야 할 것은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있었던 그 마음이 우리 안에도 있고 또 그런 죄된 마음이 하나님이 죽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 우리가 봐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 저 사람, 어, 저 사람만의 문제, 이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니라 오늘 내 안에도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마음이 살아서 펄펄 뛰어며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죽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복음을 잘 전하며 주와 함께 이 교회 공동체를 잘 세워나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잖아요. 굳이 뭐 우리에게 이런 안 좋은 일들까지도 다 보여주시고 왜 알려주시겠어요? 성경을 통하여서 초대교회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 그러니까 안 좋은 거 그냥 감추면 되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세운 교회인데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 그냥 뭐 그때 있었던 일이니까 야 이거 굳이 기록해야 되냐? 이거 빼고 가자. 근데 그럴 텐데 하나하나 다 기록하잖아요. 그러니까 있었던 그 일들을 확실하게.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에게 무언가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게 있어서 남기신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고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다루기를 원하시고, 그러니까 그 마음이 있다면요, 우리는 이것을 보고 자신을 발견하면 되는 거죠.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늘 우리에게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수없이 성령을 속이며 살아가요. 뭐 때로는 뭐 하나님 이 문제만, 뭐 이 일만 좀 잘 되게 해주시면 하나님 더 잘 섬기겠습니다. 근데 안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잖아요. 지나고 나서 그 문제 해결 다 됐어요. 그러면은 뭐 하나님을 위하여 더 헌신하고 섬기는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그 전이나 그 똑같이 살아가고, 하나님 정말 사랑할게요. 하나님 이번만 용서해 주면 다시는 죄 짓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제가 이제 다시는 혈기 부리지 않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다음부터는 더 열심히 기도하고 성경 읽고 또 하나님과 더 가까이 살겠습니다.
얼마나 수없이 속여요. 우리는 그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뱉으며 살아가는데 안 하잖아요. 솔직히 지나고 나면은. 안 하고 똑같잖아요. 수없이 속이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게도 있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그런 마음들이 있으면요, 그거를 그냥 덮어두고 감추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 해결을 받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요, 하나님 속이고 성령 속이고 죄 지으면요, 죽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거예요. 그거는 뭐 잘못된 게 아니에요. 사실 그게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하도 죄를 너무 많이 짓고 살아가니까 오늘날 우리가 수많은 아나니아 삽비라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요. 이게 보면서 그냥 하나님, 아, 이거 좀 너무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너무한 것처럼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감사한 건 뭐예요? 그 모습이 우리 안에도 보이고 우리 안에도 나타남에도 하나님이 또 기다려주시고 또 참아주시고, 그러니까 그게 은혜인 거잖아요. 오늘 이렇게 죽어야 되는 게 마땅, 마땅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오늘 성령을 수없이 속이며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그냥 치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하나님이 뭘 하시냐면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참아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그 은혜가 보여야겠죠. 아, 오래 참아주시고 또한 기다려주시는 은혜 앞에 우리는 뭐예요? 아, 그냥 뭐 당연한 것처럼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제 속히 시인하고 회개하며 감사하며 겸손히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주님 앞에 살아가야겠죠. 이걸 보면 그냥 너무하네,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아, 그 같은 죄인을 오늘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신, 아, 내가 안 죽었네. 하나님 오늘도 나를 죽이지 않으셨구나. 하나님이 또 살려주셨구나. 하나님, 내가 오늘은 정말로 하나님을 위하여서 내 겉과 속이 다른 인생이 아니라 오늘도 나의 속사람을 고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말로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진실하게 주님 섬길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하며 찾고 기도하며 나아가야겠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은혜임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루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하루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수없이 하나님을 속이며 사람에게 인정받고 사람 앞에 서며 살아가는 그런 죄 많은 인생들을 하나님이 오늘 하루 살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살려주셨다면 무감각하게 똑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런 병든 우리의 심령 주님 고치시고 또 새롭게 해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구하며 힘써 또한 회개하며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맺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오늘 수없이 성령을 속이며 거짓말하는 그 죄의 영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죽어지기를 원하고 파괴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냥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하나님이 은혜로 허락해 주셨는데 하나님, 이 하루를 주와 동행하며 정말로 고침받고 변화되어 새 사람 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나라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 앞으로의 이 나라가 나아갈 방향도 하나님이기를 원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총회와 병원과 몸된 제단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나라 건설되기를 원합니다. 원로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을 더욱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고 병석에 있는 성도들, 군인간 청년들, 해외에 있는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 가운데 부어주시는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